남자 아이돌입니다. 네. 조금만 가깝게 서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좋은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받은 상에 맞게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 그룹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러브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앞으로도 좋은 음악, 좋은 퍼포먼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포토월에서 수년간 이렇게 많은 남자 아이돌분들을 뵀는데 단연 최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생기셔가지고 눈을 어디다 둬야 할지 모를 정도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앞으로 굉장히 빠져들 것 같습니다. 네, 올해 2019년 뉴이스트의 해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